예, 여러분, 예, 요 앞에 보이는 자두가 도담자두 예, 사 번가입니다. 사 번가. 예, 여러분 덕분에 도담자두를 예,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과는 예, 다 팔렸습니다. 팔렸고요. 요 앞에 보이는 사 번가가 이제 남았습니다. 예, 여러분들 덕분에 잘 팔아서 오늘부터 사 번가를 택배비 포함해서 예, 이만 오천 원에 세일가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. 아, 요거도 예, 크기가 작아서 그렇지 이 박스 오 킬로그램, 키로수는 똑같고요. 예, 키로수는 똑같습니다. 맛도 똑같고요. 예, 집에서 드시는 데는 예, 다 예, 상당히 좋은 그런 예, 자두입니다. 도담자두 올해 마지막입니다. 여러분, 도담자두가 필요하신 분은 예, 집에서 드실 분은 예, 주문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예, 문자로 주소, 성함, 예, 몇 박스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. 주문하세요.